지난 주간에는 귀한 성탄절을 지냈고 오늘 2024년도 송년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시간이 유수와 같이 빠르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는데, 여러분 한 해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하셨습니까? 혹시 분주하다고 하는 이유로 여러분 자신을 잃어버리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바쁜 삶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자기를 잃어버리고 앞만 바라보고 질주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현대인은 질주하는 자동차와 같다. 자, 그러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삶의 참 브레이크를 한번 밟고 잠깐 서 있고 지나온 시간들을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삶이 어떠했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년을 달려오면서 내 삶의 차선은 위반되지 않았나, 바른 주정차는 했나, 또 삶의 핸들을 제대로 잡고 있었는지 한번 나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그리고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왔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돌아보면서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연초에 여러분들이 축복 기도를 받으면서 제출한 그 기도 제목들을 저는 책상 한쪽에다가 이렇게 두고 이따금씩 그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그 주보꽂이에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 연초에 기도 제목 제출했던 것 꽂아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을 놓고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얼마나 교제하면서 1년을 살아오셨습니까? 2024년 이 1년의 삶만 아니라 이제까지 달려온 삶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마음을 추스리고 또 삶의 핸들을 바로 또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얻을 만큼 얻었고 가질 만큼 가졌던 사람, 또 지위로 본다고 하면 인생을 돌아봐야 할 그와 같은 나이가 된 그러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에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여기 여리고라고 하는 이 지명은 대단한 중요한 장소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낙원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곳으로 당시에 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땅이 비옥해서 농사가 잘 됐고 종려나무가 많아서 향료 생산지로 유명했습니다. 또한 교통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무역 중심지였고 따라서 경제적인 부를 누리고 있는 그러한 도시가 바로 이 여리고였습니다. 이러한 도시 한복판에 예수님께서 지금 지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이 한 구절만 보아도 뭔가 의미심장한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앞서서 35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여리고에 들어오시기 전에 여리고 입구에서 그 한 소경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에 들어오셔서 다 지나가실 때까지 아무런 일도 없었는데 막 여리고를 빠져나가려고 하시는 그 시점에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간단하고 평범한 문장 같지만 여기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들처럼 평범한 사람이 지나간다고 한들 뭐가 그리 대단한 일이 있겠습니까? 자, 그러나 역사의 주인이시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고 했을 때에는 누군가에게는 대단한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자, 그런데 이 여리고를 지나가시는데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물론 3절에 보게 되면 사람들은 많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특정한 사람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과 함께 여리고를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순간에 돌연 등장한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2절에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은 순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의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이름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이름을 짓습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에도 순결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라고 하는 부모의 기대와 소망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 분명하겠지요. 자, 그러나 여기 세리장이요 부자라고 한 것은 그렇게 살지 못했다라고 하는 선언과도 같은 것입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에 바쳐야 됐습니다. 세리는 세금을 얼마나 거두든지 상관없이 할당된 금액만 로마 정부에 상납하게 되면 나머지는 자신의 몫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리는 많은 돈을 착취할 수 있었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이라고 취급했습니다. 여러분, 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죄인으로 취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세리라든지 창기라든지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세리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여리고라고 하는 것은 앞서 언급한 대로 부유한 지역이었고 삭개오는 그곳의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착취할 수 있었겠지요. 그래서 민족의 반역자라고 취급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삭개오는 돈을 벌기 위해서라고 하면 믿음도 인격도 동족도 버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돈을 모아서 자신의 그 컴플렉스를 메꾸려고 한 사람으로 오직 돈과 명예만 쫓아 달려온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돈이 행복이라고 여기고 많은 물질을 소유해왔던 삭개오가 그런데 삶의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을 합니다. 가지고 있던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심령의 허기를 느끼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삭개오는 잘못된 그 자신의 그 삶, 이제까지 달려온 그러한 삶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갈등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3절을 보세요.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보고자 했다라고 하는 이것은 그냥 호기심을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그렇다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니까 그러한 군중 심리에 의한 것도 아닙니다. 헬라어 문법으로 본다고 하면 오랜 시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그리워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했고 그리워했겠습니까? 가질 만큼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부를 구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어떤 질병이 있어서 고침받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삭개오에게 있어서 문제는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문제였습니다. 본문 1절을 다시 보면 전체적인 분위기를 알 수 있어요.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예수님께서 여리고 성문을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때에 삭개오가 예수님께 달려온 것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망설였던 것입니다. 작은 도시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여리고를 들어왔어요. 지나가십니다. 지나가십니다. 이 긴 시간이 있었어요. 물론 삭개오가 있었던 그 장소도 그 일정한 곳이겠지요.
자, 그러나 여러분, 이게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순간에 예수님께 달려온 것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망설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소문을 들었지만 만날 기회도 없었고 또 여리고에 오셨지만 예수님께 나갈 용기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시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러한 망설임 끝에 기회를 놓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동가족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시간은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 여리고 성문과 같은 한 해의 출구입니다. 이제 이틀 지나가면 이 해가 지나가요. 예수님께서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여리고를 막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 출구와 같은 그러한 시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즉 한 해를 마무리해야 되는 시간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인생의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붙들어야 할 시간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주님은 이 예배 시간에도 지금 내 곁을 지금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달려왔을 때에 주님이 두 팔을 벌려서 어서 와라, 어서 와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커다란 장애물이 삭개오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렇게도 예수님 보고 싶어서 달려왔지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키가 작은 것은 삭개오 자신에게 있어서 장애물이고 사람이 많은 것은 환경적인 장애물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장애물 때문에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내 자신의 문제 때문에, 또 내 믿음이 적어서, 그리고 외적인 환경이 내 발목을 붙들고 있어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복되고 풍성한 신앙생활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께 달려왔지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즉 내적인 문제와 외적인 문제 때문에 만나지 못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믿음도 모자라고 순종도 모자라고 기도도 모자라서 주님을 만나지 못할 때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때 삭개오가 어떻게 했습니까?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 4절의 기록입니다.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돌감람나무 위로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지금도 여리고에 가게 되면 여리고가 끝나는 그 남쪽 지점 끝에 오래된 돌감람나무가 있어요. 굉장히 커요. 커요. 근데 그 안내하는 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돌감람나무가 확실한지 확실한지는 모르겠지만 2000년 전에 삭개오가 올라갔던 나무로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나무가 그렇게 오래 살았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간에 그 여리고 남쪽 끝에 가면 커다란 돌감람나무가 서 있어요. 안내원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여러분, 이 커다란 나무 위로 키가 작은 사람이 버둥대고 올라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키가 작다고 그랬습니다. 삭개오는 창피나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면 사람들의 그런 비난의 손가락질도 괘념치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고 하면 어떤 수고와 대가도 지불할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이 은혜를 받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사람을 또 만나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의 걸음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은 삭개오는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 몸부림의 모습이 나무 위로 올라간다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예수님은 이런 삭개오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무화과 나무 그 잎사귀 사이로라도 뵐 수 있다고 하면 하는 그러한 작은 기대를 가지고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삭개오의 가슴이 어떠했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아이들도 보게 되면 그 연예인들을 보고도 막 그냥 아우성치잖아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언젠가 운전을 하고 가는데 차의 정지선에 딱 섰어요. 근데 옆에 보니까 옛날에 그 좋아하던 가수가 운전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창문을 내렸어요. 창문 내렸어요. 양희은 씨라고. 우리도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 보세요, 여러분. 보고 싶은 그런 연예인 보면 난리잖아요. 보고 싶은 사람이 내게 다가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삭개오. 자, 그런데 이 삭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시니까 이제 나무 위로 올라가서 그 보니까 삭개오의 가슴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까이 올 때 아마 심장 박동수가 정상이 아니었을 겁니다. 더 뛰었을 것입니다. 나무 아래 이르신 예수님께서 나무 위에 있는 자신을 바라봐요. 나를 바라보는 그 예수님. 그때 여러분 가슴이 어떻겠어요? 막 쿵, 쿵, 쿵 그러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잖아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삭개오는 아마 기절할 정도가 됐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다? 예수님이 내 이름을 아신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성경을 그냥 평범하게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우리 들어가 본다고 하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내 이름을 아셨을까? 우리가 이렇게 어쩌다가 사람 이렇게 이름 알아줘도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알아줘요. 내 이름을 아신다? 저분이 내 고독과 외로움을 아신다? 또 내 갈등과 고민을 아신다? 내가 이제까지 얼마나 예수님을 그리워했는지 알고 계시구나. 내 삶에 대해서 내가 지금 후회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시구나. 다른 사람들은 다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는데 예수님은 나를 알아주신다? 여러분, 내려오라고 하는 그 부름 속에서 이와 같은 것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6절을 보세요. 삭개오는 금방이라도 나무에서 떨어질 것처럼 급히 내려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려고 할 때는 늘 방해하는 것이 있기 마련이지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하면, 주님과 함께 하고 신앙생활을 좀 더 깊이 하려고 하면 사탄은 끊임없이 나를 물고 늘어집니다. 7절을 보세요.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여기저기에서 수군거리는 비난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비난의 소리가, 예수님도 비난의 소리도 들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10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잃은 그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어떠한 비난도 감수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과 삭개오가 지금 집으로 향하고 있잖아요. 본문의 기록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냥 갔겠습니까? 그냥 손 붙들고 둘이 갔겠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겠습니까? 삭개오라고 하면, 주님, 제 이름 어떻게 아셨어요? 주님, 제 이름 어떻게 아셨어요? 주님이 제 이름 부르실 때 저는 놀라서 나무에서 떨어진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었어요. 라고 하는 말을 안 했겠습니까? 정말 오랜 시간 주님 보고 싶었습니다. 외로웠습니다. 그런 대화를 하고 삭개오의 집으로 가지 않았겠습니까? 집으로 가면서 나눈 이 대화 속에서 삭개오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용서의 마음이 전해졌을 것이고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삭개오에게 선포되었을 것이에요. 주님의 능력이 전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과 나누는 말씀은 곧 능력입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한마디 말에 믿음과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도 있고 말 한마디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생명을 나누는 그러한 삶을 나누는 그 대화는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의 능력 있는 대화는 이런 결과를 가지고 왔어요. 8절을 보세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자기 집에 들어오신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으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다고 그렇게 선포를 하겠습니까? 자신의 길을 발견하고 사람답게 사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좋고 기뻤으면 이러한 결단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으면서까지 재물을 모아왔어요. 물질이 제일이라고 여겨왔는데 주님을 선택하기 위해서 그 재산을 포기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돌아보고 뉘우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의 진가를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달려온 길을 돌아보고 그것 중에 잘못된 것이 있다고 하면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 여기 삭개오처럼 소중하고 또 내게 보물처럼 여겼던 이와 같은 것을 여러분, 우리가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삭개오는 물욕 하나에 매달려 살고 그 물욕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참 미움과 비웃음을 당했던 사람이었지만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재물욕에서 벗어나서 빛나는 그의 얼굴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결심을 당당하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불의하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4배로 갚겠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당당하게 말합니다. 생명처럼 여겼던 소중한 재물을 주님 앞에 내놓았고 또 이웃을 위해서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9절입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세상에서 자신의 꿈을 이룬 삭개오는 달려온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았어요. 이름처럼 떳떳하게 살지 못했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돈이면 존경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증오와 멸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를 얻으면, 세리장이라고 하는 지위를 얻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 지위와 행복과는 관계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보리라. 그분의 가치관대로 살아보리라. 그분의 통치 앞에 굴복하리라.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 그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변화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까지 불의하게 빼앗았잖아요. 자기의 주머니를 두둑히 채우기 위해서 세금도 과하게 매겼을 것이에요. 착취하는 손이었습니다. 착취하는 손이 이제는 봉사의 손으로, 섬김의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외롭기만 하던 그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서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잃었습니까? 질주하는 자동차처럼 달려왔는데 무엇을 이루고 무엇이 무너졌습니까? 작게는 지난 1년 동안 여러분의 후회는 무엇이고 실패는 무엇입니까? 여기 삭개오처럼 주님 중심 자리에서 멀어져 있지는 않았습니까? 교회 중심 자리에서 멀어져 있지는 않았습니까? 헛된 것들, 썩어진 것들을 얻겠다고 영생의 선물을 소홀히 여기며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세상의 지위를 얻겠다고 하늘의 자리를 버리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신기루와 같은 것들을 붙들겠다고 주위를 돌아볼 겨를도 없이 달려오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인생의 끝자락에서, 내 삶의 끝자락에서 주님이 나를 반겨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나는 모든 것을 잃은 사람이에요. 내 삶의 끝자리, 내 인생의 끝자리에서 주님이 나를 반겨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나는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는 사람이다. 내 얻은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하면 내가 얻은 것은 다 헛수고다. 한 해의 마지막 막바지에서 내 앞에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여러분 그냥 지나가게 하시겠습니까? 여리고 끝자락에서 주님을 만났던 삭개오처럼 이 한 해의 끝자락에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금 주님을 만나야 되고 주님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나십시오. 주님은 지금 내 앞에 계십니다. 달려온 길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운데 혹이라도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이었다고 하면, 또 하나님 앞에 부족한 삶이었다고 하면 다시 여러분들의 삶의 핸들을 잘 맞추고 또 주님께 시선을 맞추고 초점을 맞추고 주님과 함께 또 새해를 준비하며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